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쉬운 잡채를 알려드릴 에이비오 지아름.
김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더님, <laughs> 잡채를 평소에 어떻게 해서 드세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다 일일이 하나씩 기름에 볶고 시금치 같은 거는 무치고 해가지고 큰 다라 있잖아요. 볼 같은 거. 거기다가 당면을 삶아서 같이 무쳤던 것 같아요.
아, 네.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죠. 볶느냐고.
그쵸. 맞아요. 이렇게 일일이 재료를 하나씩 하나씩 다 볶으면 느끼하지 않으세요?
좀 느끼한 것도 있고 일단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잡채는 잘 안 해 먹게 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명절에만 먹는 음식이 잡채라고만 생각했는데요.
맞아요.
네, 제가 퀸을 만난 다음부터는 잡채는 그냥 평소에도 즐겨 먹을 수 있는 그런 일반 음식이 됐답니다. 내가 제, 그래서 제가요, 잡채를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가 해주는 잡채?
음.
리더님처럼 그렇게 일일이 하나씩 볶아서 먹는 잡채는 느끼해가지고 좋아는 하지만 많이 먹고 싶으나 이제 계속 먹으면 질리고, 어, 또 살찔까봐 또 못 먹고 그런 좀 단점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그래서 알려드릴 이런 쉬운 잡채는요, 이 퀸에다가 모든 재료를 다 넣을 거예요.
음. 아, 정말요?
네.
그렇게 간단하게?
네. <laughs> 그래서 그 잡채를 다 재료, 모든 소스와 재료와 당면을 한꺼번에 넣고, 그리고 당면도요, 어, 삶지 않고 그냥 불려서, 음, 그렇게 만드는 건데 제가 하나하나 잘 알려드릴게요.
음.
자, 준비, 준비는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인덕션과 예쁜 웍, 웍이 이렇게 있어야 하고요. 이게 칠중 냄비예요. 칠중. 통칠중. 저희는 붙인 자국이 없어요. 그래서 통칠중, 이게 다 이렇게 한꺼번에 찍어낸 통칠중이기 때문에 온도가 고르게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웍을 준비해 주시고요. 웍이 없다면 그러면 그냥 대형 후라이팬에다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짠! 이렇게 잡채. 오늘은 제가 리더님 저기 버섯 잡채, 건강한 버섯 잡채, 고기 잡채 아니고요. 고기 잡채 아니고요. 버섯 잡채를 만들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양파, 파프리카, 당근, 버섯 두 종류, 버섯은 종류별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시금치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요거는요, 물에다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볼에다 넣고 불린 당면이에요. 이렇게 불린 당면 한 시간 정도 불린 다음에 이렇게 비닐에 넣고 포도씨유 한 스푼, 그 다음에 이렇게 간장 소스 한 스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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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무리면은 너무 쉬운 이렇게 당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따 끝나고 이렇게 참기름, 음, Amway 북초, 북초녹 참기름과 요거는 Amway 퀸 냄비의 특제 소스예요.
음.
특제 소스 보이시나요? 이게 특제 소스인데요. 여기에는 간장, 간장 다섯 스푼, 큰 스푼으로 설탕 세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물 세 스푼, 청주 두 스푼, 소금 이분의 일 티, 후추, 참기름, 깨소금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저는 다진 마늘 잘 안 넣는 것 같은데 <laughs> 안, 안 넣어도 되죠?
아, 그래요? 네네.
어, 저는 그 가루, 가루로 된 거.
그러면은 음, 어, 마늘가루?
네네네.
네네. 그럼
애들이 싫어하더라고, 그 씹히는 맛을.
네네.
음.
어, 그거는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음.
이렇게 마늘, 다진 마늘 씹히는 거 싫으시면 마늘가루를 이용해서 그 향과 음, 그 저기를 같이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걸 그럼 너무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고요. 요거는 자, 처음으로 어떻게 하시냐면요. 수분이 많은, 리더님, 수분이 많은 야채가 뭐가 있을까요? 여기 중에서.
양파죠, 양파?
네, 그래서요.
양파 파프리카?
네, 저희 엄마도요. 예전에는요, 볶을 때 색깔별로 볶잖아요. 그래서 제일 하얀색부터 이렇게 엄마가 볶아, 볶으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요거 다음에 이제 색깔 들어간 것부터 다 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수분이 많은 양파를 밑에다 이렇게 깔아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분이 많은 파프리카. 음. 이렇게 수분이 많은 것들을 밑으로 넣-, 넣어주셔야지 타지 않고 그 수분으로, 그 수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잡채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푹 익어야 하는 딱딱한 거, 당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불린 당면을 넣어주실 거예요. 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당면까지 넣어주셨으면 저희 오늘 주 원료, 주 재료인 이렇게 버섯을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 Amway 특제 소스. 특제 소스를 이렇게 이렇게 잘 흔드셔가지고요.
어, 네. 열렸습니다. 요거를 다 넣지 마세요. 다 넣지 마시고 한 반 정도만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뚜껑! 뚜껑!
뚜껑 좀 부탁드려요.
뚜껑! 뚜껑! 네. 이렇게 예쁜 뚜껑을 딱 덮으시면 끝!
몇 분이면 되나요? 그럼?
네.
이렇게 하고?
인덕션 오 단에 십오 분. 십오 분이면 맛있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잡채가 뚝딱 하고 완성이 된답니다.
십오 분 만에 잡채가 된다니.
네. 이렇게 하면 냄비가 이렇게 이렇게 다 들썩들썩 거리거든요. 그럴 때, 음, 그럴 때 거의 다 익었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십오 분 동안 충분히 익혀주신 다음에요. 여기 아까 안 들어갔던 시금치 있잖아요. 이게 십오 분이 끝난 다음에 시금치를 한번 넣고 또 오, 오 단에 오 분 정도만 더 끓여주시면요. 너무 쉬운, 일일이 볶지 않고 그리고 기름이 적게 들어간 그렇게 담백한 잡채를 저희가 이따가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너무 기대되죠?
네, 너무 기대돼요.
네네.
<laughs>
<laughs> 그럼 저희 이따가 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버섯 잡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채소와 표고버섯은 채를 썰고 느타리 버섯은 적당한 크기로 찢어서 준비를 해요.
당면은 정수기 물에 삼십 분 이상 충분히 불려줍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양파, 당근, 당면, 버섯 순으로 넣고 양념에 이분의 일을 넣고 인덕션 오 단에서 십오 분간 가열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양념을 넣고 섞어준 후 시금치를 넣고 또 뚜껑을 닫고 오 단에 한 오 분 정도 더 예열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익었으면 참기름과 참깨를 둘러서 접시에다 예쁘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이따가 조금 맛있게 익, 익힌 다음에 짜잔 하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만나요. <laughs> 저희가 잡채를 완성해 갖고 왔습니다. 짜잔.
너무 맛있어 보여요.
네. 자, 보세요. 와! 이렇게 하나하나 볶지 않고 모든 재료를 다 넣어서 만든 이렇게 맛있는 잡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순삭, 금방, 너무 금방 되는 거야, 잡채가.
네. 네. 네, 네, 네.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어, 손 갈 것도 없이 정말 이렇게 그냥 아무, 그냥 아무, 한 번만 뒤집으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음.
저, 저 먹어보면 돼요?
네. 네, 한번 그럼
드셔보세요.
진짜로요?
시식을 한번 해보실까요?
진짜로요?
네, 네, 네.
알아야. <gasps>
야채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죠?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
네네.
너무 담백해, 근데.
네네네. 이거 혼자서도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죠?
야. 예.
네네. 느끼하지 않아서 정말 맛있는 잡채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집에서도 꼭 잡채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냄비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뚝딱. 어, 저희 칠중 냄비, 어, 하나만 있으면 멋진 요리를 잘할 수 있는 퀸, 퀸 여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더 맛있는 요리로, 네, 리더, 리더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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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야지. 알아, 일로 와.
짱 맛있죠?
빨리 와. 스폰서님, 리더 스폰서님. 어, 빨리 오세요. 빨리 먹게.
앞접시를 주든가.
네, 이것 좀 먹고, 이것 좀 먹, 드셔보시고 맛이 어떤가 좀, 어, 이렇게.
앞접시? 네, 앞접시 갖고, 앞접시 갖고 올게. 하나 먹어봐.
음, 색깔이 너무 알록달록 이렇게 기름으로 이렇게 하면은 막 기름이 둥둥 떠 있거든요.
먹고 싶, 너 먹고 싶었다며. 어?
근데 이렇게 다 같이 해서 오븐 기능으로 하는 냄비로 요리를 하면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답니다, 여러분.
음. 어, 맛있겠다. 음.
이렇게 선명. 네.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네.
야채가 살아있는 느낌.
네.
음.
음, 나는,
아라야, 맛이 어떠니? 얼른 먹어보세요.
음. 난 이거 먹으면 소화가 잘 돼서 좋아.
네. 당근, 당근은 어떻게 아삭아삭한가요?
음.
음. 적당히 잘 익었죠?
살아있네.
네네.
식감, 식감이 살아있어요.
네.
음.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아,
<laughs> 저희가 잡채를 완성해 갖고 왔습니다. 짜잔!
너무 맛있어 보여요.
네. 자, 보세요. 와! 이렇게 하나하나 볶지 않고 모든 재료를 다 넣어서 만든 이렇게 맛있는 잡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순삭, 금방, 너무 금방 되는 거야, 잡채가.
네. 네. 네, 네, 네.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어, 손 갈 것도 없이 정말 이렇게 그냥 아무, 그냥 아무, 한 번만 뒤집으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음.
저, 저 먹어보면 돼요?
네. 네, 한번 그럼
진짜로요?
드셔보세요.
시식을 한번 해보실까요?
진짜로요?
네, 네, 네.
알아야.
<gasps>
야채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죠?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
네네.
너무 담백해 근데.
네네네. 이거 혼자서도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죠?
야. 예.
네네. 느끼하지 않아서 정말 맛있는 잡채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집에서도 꼭 잡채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냄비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뚝딱! 어, 저희 칠중 냄비, 어, 하나만 있으면 멋진 요리를 잘할 수 있는 퀸, 퀸 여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더 맛있는 요리로, 네, 리더, 리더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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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야지. 알아, 일로 와. 짱 맛있죠. 일로 와. 스포님, 일로 스포님. 어, 빨리 오세요. 빨리 먹게.
앞접시를 주든가.
네, 이것 좀 먹고, 이것 좀 먹, 드셔보시고 맛이 어떤가 좀, 어, 이렇게.
앞접시? 네, 앞접시 갖고, 앞접시 갖고 올게. 하나 먹어봐.
음, 색깔이 너무 알록달록 이렇게 기름으로 이렇게 하면은 막 기름이 둥둥 떠 있거든요.
먹고 싶, 너 먹고 싶었다며. 어?
근데 이렇게 다 같이 해서 오븐 기능으로 하는 냄비로 요리를 하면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답니다, 여러분.
음. 어, 맛있겠다. 음.
이렇게 선명. 네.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네.
야채가 살아있는 느낌.
네.
음.
음, 나는,
아라야, 맛이 어떠니? 얼른 먹어보세요.
음. 난 이거 먹으면 소화가 잘 돼서 좋아.
네. 당근, 당근은 어떻게? 아삭아삭한가요?
음.
음. 적당히 잘 익었죠?
살아있네.
네네.
식감 식감이 살아있어요.
네.
음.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